석전례는 공자의 기일과 탄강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어, 의례를 올리는 것으로서 어, 전국 이백삼십사 개 향교와 성균관에서 본 행사를 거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석전 당일에는 이제 파정이라는 소위 말하는 헌관과 제집사자들에게 분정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그것을 보고 파정이라 하고, 성균관에서는 분정이라 하고, 또 일반 향교 중에서는 망보라 하기도 합니다. 우리 향교에서는 어, 파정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, 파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어, 전패례부터 시작해서 초월례, 아을례, 종을례, 분을례, 그리고 음봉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일반인 분향과 그리고 망예례를 끝으로 그렇게 모든 행사가 마치게 되어 있습니다.